안녕하십니까. 부동산연구소 참부동산 이승현 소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남구 대명동에 나왔습니다. 청록 보성 아파트 매물을 소개하러 나왔는데요. 청록 보성 아파트는 앞산 순환도로로 인접하고 있으며 충혼탑 도보 이용할 수 있는 거리이고요. 앞산순환도로 많이들 이용하셔서 위치 다 아실 텐데요. 세 개 동으로 이루어진 청록 보성 아파트 단지 101동 저층 매물입니다. 25평과 33평으로 공동주택으로 해서 1998년도 사용 승인이 난 청록 보성 아파트입니다. 기존의 주차 대수는 한 1.2대 정도로 지상과 지하 이렇게 설계가 되었던 보성 아파트 매물이고요. 앞산 순환도로와 대명역 이용하시면 매우 접근성 좋은 아파트로서 대구의 중심가로서 앞산 인근에는 공기가 좋아서 옛날에 많은 부촌들이 형성되었던 앞산순환도로 인근입니다. 여기 101동 매물에 해당이 되는데요. 33평 저층 매물, 전체 총 세대수 347세대 중 총 3개 동이고요. 해당 33평 분양은 140세대입니다. 공급면적 108.34제곱에 84.99, 33평 분양면적 보성 아파트 내부 영상 한번 꼼꼼하게 담아 보겠습니다. 101동 앞에서 보면 이렇게 앞산의 정상 부분이 이렇게 영상에 볼 수 있습니다. 앞산에 산세 좋고 공기 좋은 대구 생활권에서 매우 조용한 동네로 손꼽히는 앞산 보성 청록 아파트 101동 저층 매물 한번 실거래 2억 2천에서 2억 3천 정도 형성이 되는데 실거래보다 낮은 보성타운 한번 제가 영상에 내부 영상을 꼼꼼히 담아보겠습니다. 기존의 구축이지만 이렇게 엘리베이터 전체 교체를 다 하셨더라고요. 청록 보성타운 101동 저층 매물 전실에 해당되는 공간입니다.
전실과 함께 중문 앞에는 이렇게 넓은 거실이 이어지는데요. 구축이라 장점이 참 많은 아파트입니다. 안방과 넓은 거실, 그리고 넓은 앞베란다가 확보된 90년대에 설계된 구축 아파트에 해당이 되지만 매우 활용도 좋게 잘 사용을 하셨고 새로운 주인분을 기다리고 있는 청록 보성타운 101동 저층 매물 내부 영상 꼼꼼하게 담아보겠습니다. 33평 분양이지만 이렇게 40평대의 소파와 앞에 거실장 이렇게 이용을 하고 계시고요. 거실 앞쪽에 이제 넓은 앞베란다가 위치합니다. 앞베란다 라운드로 이렇게 설계가 된 앞베란다에 한쪽은 붙박이장 이렇게 설치를 하셔서 사용을 하고 계시고요. 저층이지만 이렇게 메주 다 잘 띄워서 된장을 담그시려고 준비를 하고 계시네요. 앞베란다 양쪽인데요. 이렇게 양쪽에 붙박이장 설치해 두셨고 반은 거실과 연결된 앞베란다로 사용을 하시고 반은 약간의 층을 두어서 물 사용을 할 수 있도록 앞베란다 반 나누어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세탁실처럼
정남향의 주택으로 거실과 안방 남쪽으로 배치되어 있으며 반대쪽으로 방 2개와 욕실, 주방이 배치되어 있는 전체적인 배산임수의 아파트 구조입니다. 안방이 매우 넓습니다. 12자 장, 붙박이장으로 설치를 해 놓으셨고요. 안방에 따로 파우더룸은 없고 바로 내욕실 위치합니다. 요즘 분양 아파트와 차별화되는 점은 넓은 베란다, 앞뒤 베란다를 잘 활용하고 넓은 거실과 안방이 장점일 수도 있는 리모델링을 했을 시 훨씬 더 구조와 활용도 높은 예쁜 리모델링 집이 한 번씩 영상에 구경을 할 수 있는 집도 있더라고요. 안방 뒤쪽에 있는 작은 방입니다.
지금
현재는 기존에 설치되어 있는 작은 붙박이장과 함께 6단 서랍장과 그리고 3폭의 장이 설치되어 있어서 사용을 하고 계시는 작은 방입니다.
하셔서 이렇게
안방 맞은편 쪽으로 외욕실입니다.
사용 승인에 비해서 매우 살림을 관리를 잘 하셔서 사용을 하고 계시지만 새로운 소유주분을 만나서 리모델링을 하신다면 충분히 신축과 차별화되는 구축의 매력을 살려서 리모델링이 예쁘게 될 수 있는 구조입니다. 주방 공간입니다. 식탁 공간 자리에는 이렇게 수납장을 따로 두셔서 수납으로 활용을 하고 계시고, 반대쪽에는 매우 큰 어머님들이 선호하는 대형 냉장고 2대 있으십니다. 싱크대 기역자 이렇게 설계되어 있는데요. 투톤으로 된 싱크대로 상판 활용을 한 이렇게 스테인레스로 리모델링이 된 주방 공간입니다. 주방 공간 옆쪽에 뒷베란다 공간인데요. 보통 다용도 공간이라고 하시죠. 팬트리 공간처럼 짐도 수납을 하고 안쪽에는 세탁기 공간이 따로 있으며, 기존에는 여기에 보조 주방이라고 해서 싱크대가 설치되어 있었는데 여기는 철거된 상태로 팬트리 다용도 공간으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내부 구조로는 방 3개와 넓은 거실, 주방, 그리고 욕실 2개로 구성되어 있으며 앞베란다, 뒷베란다 매우 넓은 구축 아파트입니다. 마지막으로 작은 방 공간입니다. 방 하나 확장되어 있는 상태로 작은 방 공간 확장이 되어서 매우 크게 침대와 함께 책장 그리고 수납장 공간으로 이용을 하고 계십니다. 보성 청록 아파트 101동 저층 매물이지만 주변 환경이 매우 우수합니다. 남부도서관과 함께 앞산공원 그리고 앞산순환도로 연결이 매우 잘 되어 있어서 도로와의 접근성이 좋을 뿐만 아니라 대명초등학교와 가톨릭 의원과도 가까운 보성 청록 아파트 구축이지만 어른들 모시기에도 좋으시고요. 자녀분들 뛰는 거 걱정 없이 자녀분들 키울 수 있는 젊은 세대분들에게도 이점이 될 수 있는 저층 아파트. 대중교통과는 한 800m 정도 떨어져 있으며 1호선 현충로역과 인접해 있어서 대중교통 이용이 매우 양호한 편입니다.
거실과 안방이 넓은 구조라서 장점인 보성 청록 아파트를 소개한 저는 참부동산 이승현 소장이었습니다. 매매 금액 안내하겠습니다. 2억 3천 매매 의뢰하셨었는데요. 현재 2억 1,500으로 가격 많이 조율해 주셨습니다. 궁금한 점 있으시면 유선전화 부탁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꼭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